Hello clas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How much are the shoes 3차시 126쪽에서 127쪽까지를 공부해 볼 예정이에요. 자, 오늘은 여러분이 방학을 맞이하기 전 마지막 영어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영어 공부해 보도록 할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물건의 가격과 치수를 묻고 답하는 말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이 말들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오늘은 말하기, 읽기, 쓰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6쪽을 보면 Speak and Read와 Read and Write 활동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스스로 먼저 풀어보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 해결해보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해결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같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살펴볼게요. 자, 그림을 보니까 스파이더맨 샵의 친구가 물건을 사러 간 것 같네요. 자, how much are the gloves? 자, 선생님이 오늘 설명을 해주었는데요. 여기 gloves. 자, 이렇게 복수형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동사, 비동사 중에 is가 아니고 are가 와야 된다고 하였죠. How much are the gloves? 자, 이렇게 이 장갑은 얼마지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they are $3. 자, 여기 gloves 이렇게 복수형이 있기 때문에 뒤에도 it is가 아니고 they are 이렇게 표현을 해주었죠. They are $3. 자, 3달러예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뭐라고 물었길래 이렇게 they are $10. What size do you want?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줬을까요? 자, 그림을 보면 우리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가 지금 어디를 가리키고 있나요? 그렇죠. 자, 스파이더맨 boots 가리키고 있네요. 자, 그러면 밑에 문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How much are the jeans? 자, jeans. 이거는 청바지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how much are the glasses? 자, 안경. 그리고 세 번째는 how much are the boots? 자, 이 그림에 적합한 것은? 자, 그렇죠. C가 되겠죠. 자, 여러분도 잘 해결할 수 있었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럼 우리 전체 문장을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How much are the gloves?
They are $3.
How much are the boots?
They are $10. What size do you want?
I want a large.
자, 잘 따라 읽어 보았나요? 자, 그럼 이제 Read it 활동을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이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인 이 문장을 억양과 강세를 살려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How much are the boots?
자, 가장 크게 읽어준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Boots, 강하게 읽어준 부분. 그러니까 강세가 가장 센 부분은 역시나 물건, 어떤 물건인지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Boots, 이렇게 이 물건을 가장 세게 읽어줬어요. 그리고 물음표, 그러니까 의문문이지만 끝을 내려서 읽었다는 거 우리가 주의해야 하겠죠? 자, 그럼 얼마인지 우리가 어떻게 말해볼까요?
They are $10.
자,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얼마인지 자체가 중요하니까 숫자를 가장 강하게 읽어줘야 하겠죠? 자, 다음 활동은 그림을 보고 문장을 완성해 보는 건데요. 자, 여기 필요한 정보가 모두 있어요. How much are the 하고 어떤 물건인지가 비어 있어요. 그리고 they are $13. 자, 13은 13을 뜻하는 영어죠. 자, 여기서 13달러인 것은 shoes가 되겠죠. 자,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how much are the 또 물건을 적어줘야 하는데요. They are $21. 자, 얼마인가요? 21달러라고 말하고 있죠. 21달러인 물건은 그렇죠. pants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고요. 나머지는 how much are the 하고 여기 비어 있어요. 그리고 they are $4. 자, 4달러짜리는 gloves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이 적어볼 수 있겠죠? 자, 한 문장씩 따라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are the shoes?
They are $13.
How much are the pants?
They are $21.
How much are the gloves?
They are $4.
자, 오늘의 Make a Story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같이 한번 들어봐야 하겠죠?
Oh, Grandpa's shoes are too old. How much are the shoes?
They're $20.
Oh no, I only have $5.
Oh, I like your painting.
Thank you. I want these shoes.
What size do you want?
260, please. Grandpa, this is for you.
Oh my! Nello, thank you!
자, 그럼 함께 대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h, Grandpa's shoes are too old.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면요. Grandfather의 줄임말이 grandpa예요. 자, 여기서 apostrophe s를 한다면 누구누구의 라는 뜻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grandpa's라고 하면 할아버지의 shoes, 신발이 너무 old니까 낡았어 이런 뜻이 되겠죠. Too는 너무 뭐뭐하다 라는 뜻을 가진 것이에요. 자, 그래서 신발을 이제 네로가 사러 갔는데요. How much are the shoes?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 문장은 우리가 배운 주요 표현이니까 여러분이 뜻을 알 수 있겠죠? 자, 이 신발들은 얼마예요? 라고 묻는 것이에요. 뒤에 shoes라고 복수형이 왔기 때문에 중간에 is가 아닌 are를 써주었다는 것 주의하고요. 자, 여기서 shoes가 나왔기 때문에 역시나 it is가 아니고 they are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They are $20. 자, 그런데 oh no, I only have $5. 자, 네로가 가진 돈이 5달러밖에 없었네요. I only 뭐뭐밖에 없어. Have 가지다. $5, 5달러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Oh, I like your painting 이라고 어떤 분이 지나가다가 말씀을 하였죠. 그래서 thank you 라고 대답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교과서에 보면 물음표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 뒤에 과연 어떤 일이 생겼을지 여러분이 한번 상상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니까 I want these shoes. 자, 다시 네로가 신발을 사러 갔네요. 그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I want these shoes. 이렇게 나는 원해요. These shoes. 자, 복수형이기 때문에 여기 역시 this가 아니고 these가 왔습니다.
What size do you want? 자, 이거 1차시부터 공부한 것인데요. What size? 자, 어떤 사이즈 do you want? 원하니? 이렇게 묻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260 please. 자, 어떻게 읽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260, please.
자, 이렇게 사이즈를 말할 때 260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260 주세요. 그래서 네로가 할아버지께 선물을 했죠. Grandpa, this is for you. 자, 이것은 당신을 위한 선물이에요. 이렇게 말하니까 Oh my, Nero, thank you 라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여러분이 오늘 숙제로 제출해 주도록 하세요. 자, 그럼 우리 방금 들었던 내용에 관한 간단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주어진 낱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A의 문장과 같은 뜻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인데요. 자, 이 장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How much are the shoes?
They're $20.
How much are the shoes? 라고 했어요. 자, how much are the shoes와 같은 뜻이 되려고 하면 역시나 이 문장에서도 how much가 먼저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how much are, 자, 그러니까 how much are, 자, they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렇죠. 맨 뒤로. The shoes 대신에 이 they가 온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완성할 수 있을 겁니다.
How much are they?
자, 두 번째 문제. B에 들어갈 문장을 골라보세요. 자, 뭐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 how much are the glasses? 자, 안경이 얼마죠? 그리고 두 번째는 what size do you want? 어떤 사이즈로 원하니? 물었고 I want a large. 나는 큰 사이즈를 원해요. 자, 이 세 가지 중에 이런 대답이 나오려면 적합한 것은 그렇죠. What size do you want? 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겠죠.
What size do you want?
260, please.
자, 오늘 숙제는요. 특이하게도 여기 중간에 4번이 이렇게 비어져 있어요. 자, 여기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서 써보는 것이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교과서 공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노래를 하나 가르쳐 주려고 해요. 자, 뒤에 영상으로 노래에 관한 영상과 그리고 매튜 선생님이 부르신 것을 준비를 해 놓았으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 불러보도록 하세요. 여름 방학에 대한 노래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짧은 방학이지만 여름 방학을 맞게 되는데요. 여름 방학을 아주 보람차고 신나게 보내고 우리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진짜 한 3주 뒤에 보도록 해요. 자, 잘 지내고요. Goodbye. See you later.